Oh, God. Thank God.
There's a woman. She,
Open the door. It, it, it's okay. I, I, I just, I, I want to come inside.
she looks hurt. She wants me to let her in.
Do not let her in! Look at her face, Michelle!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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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십사 년 팔월 오일 사상 최초로 미국 주식 롤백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주식 주간거래에서 매도세가 급격히 강화되자 미국 대체거래소 블루오션에서 롤백을 시켜버린 것인데요. 주식 롤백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미국 주식 롤백 사건이 일어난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롤백이란 주식시장에서 특정 거래가 잘못되었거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당 거래를 취소하고 문제 발생 이전의 상태로 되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식 롤백이 발생하면 대체거래소에서 특정 시점을 지정하고 지정된 시점 이후 발생한 거래는 모두 무효가 됩니다. 이 사태는 팔월 오일 미국 경기 침체 우려로 시장이 급락했고, 그로 인해 매도세가 강해지자 시스템에 문제가 생겼고, 발생한 문제를 없었던 일로 하기 위해 대체거래소에서 롤백을 시킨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주식 서비스를 제공하던 키움증권, 삼성증권 등에서 투자자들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투자자들은 크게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내 미국 주식 투자자들은 주식 투자하다가 환불받는 경우는 처음 봤다, 손절하려고 했는데 손절을 못해서 더 손해를 봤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롤백으로 인한 발생 피해는 보상을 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더욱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리할 땐 아무 조치도 하지 않으면서 불리할 땐 매도 버튼을 뽑아버리니 시장은 참 불합리한 것 같네요. 이 사태에도 발빠른 대처로 주목을 받은 회사가 있는데요. 바로 미래에셋증권과 토스증권입니다. 다른 증권사와 달리 오후 다섯 시에 정상화를 해내었죠. 예상하기 어려웠던 미국 대체거래소의 전선 오류에도 타사 대비 빠른 대처에 성공한 이 두 증권사는 이번 사태로 위기관리 능력을 입증받았고 투자자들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서학개미들 사이에서 양사의 이미지가 크게 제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려운 경제 재테크 공부, 저와 함께 이참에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